괜찮아요.
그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거 빼면 여기 그림자 지거든요.
네. 아, 네.
네.
이렇게 친절한 스튜디오가 어딨어?
아니, 게을러서 그래요. 저요? 네.
네.
어깨만.
네, 앞으로 뒤로 하는
그렇죠. 예. 이렇게 좀 많이.
어,
얘도 좀 많이 하긴 하는데. 네.
음.
저요. 한번 다시 시작해볼게요.
네.
한 걸음만 앞으로. 네, 한번 다시 보시죠.
네.
음, 좋아요. 좋아요. 음. 그죠?
음, 예쁘다.
흑백도 잘 어울리시죠?
네, 예쁘네요. 그리고
엄마, 전쟁이 뭐야?
왜? 응?
전쟁이.
그래서 이쪽에 있어.
이름이 뭔가요?
안녕하세요. 한우주예요. 이발했어요.
입 빠져서, 입 빠져서 이빨 요정한테 뭐 받은 거 있어요? 치아 요정한테?
네, 음, 동전 큰 거랑 어른 반지랑,
응, 응.
아니 동전이 아니라 단추고 단추 작은 것도 있고요.
몇 살이에요?
곧 여덟 살 되고요. 지금은 일곱 살이에요. 예비조예요. 그리고 먹고가 좋아하는 티니.
먹구는 어디 있어요?
먹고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귀엽죠? 제가 한 거 있어요. Hello everyone, my name is Uju. Today I will talk about the landmark. There are many landmarks in Korea.
<gasps> 우와!
My favorite landmark is the Tower. It is big and tall.
와우.
What? Watch a movie
Yeah. And?
and shopping there. Thank you. <laughs> uh, it's amazing to see. Thank you for listening.
Wow. Good.
Good, good, good.
라일라.
My name is Hello everyone. My name is Lila. Today I will talk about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우주 티비였습니다. 우주 우주 티비.
<laughs> 우주티비.
아, 그리고 도, 보여줄 게 있어요.
구름이는 어디 있나요?
구름이 보여줄.
아니, 잠깐만요. 왜 방금 티니를 멀리 던져버린 거죠?
티니 보면 냄새가 나서요.
<laughs> 티니 빨대가 됐나요?
네.
음,
저 귀 뚫었어요. 봐봐요. 귀 뚫고 자세히 보여.
어디 한번 볼까요? 귀 뚫은 거. 어, 이거 무슨 모양이에요?
신,
아빠가 이거 흰둥이라고 했는데.
네, 시나모롤이에요.
손 이렇게 빼보세요. 아, 시나모롤 좋아해요?
엄청 좋아요.
근데 왜 그런 식으로 말하죠?
왜냐면 그냥 귀여워가지고 <laughs> 그래요.
볼에 뭐 묻은 거 알고 있어요? 이젠 없어요.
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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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아 좋아하세요?
아니요. 똥 얘기밖에 할 게 없나요?
<laughs> 아니요, 할 말 있어요.
뭐요?
음, 제 친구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저는 예비 초 일 학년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음, 연습한 게 있어요.
음. 뭔데요?
<clears throat> 저 별들보다 많을 것 내가 어른이 되면 저 별들보다 이거는 내가 되고 싶은 꿈이에요.
뭐죠? 음.
아니, 내가 내 꿈은 몇 개야예요.
음. 아, 혹시 말 멈추는 법도 아나요?
어떻게요?
띡 누르면 멈추는 거 아닌가요? 띡. 다시. 띡.
근데 말이에요. <laughs>
띡. 띡.
아, 근데 말이에요.
아, 아! Oh my God.
돌고래는 왜 수영을
띡. 띡.
왜 돌고래는 수영을 잘하는
아! 아, 그만. 구름이가 등장했습니다. 콧물이 묻어있는 구름이.
구름이 어떻게? 자, 별들보다 많을 것 내가 어른이 되면 저 별들보다 빛날 것 내가 되고 어른이 되면 되고 싶은 꿈 히말라야 탐험가 어때? 잘생겼으니까 배우를 할까? 아니야, 아빠처럼 용감한 경찰이 될까? 재밌는 만화를 그려볼까? 난 뭐든 할 수 있어. 제가 뒤죽박죽 바꿔서 한 거예요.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디즈니랜드에서 살라고 했는데 내가 우연히 발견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거기서 산 거예요.
귀여워.
판매점에서. 둘이에요. 이거
갖다 놓으세요, 제자리에.
다 먹었어요. <laughs>
구름이.
구름이가 엄청 화가.
어. 구름아.
자, 제 비밀 알려줄까요?
아, 귀여워. 구름아. 무서워.
정신 차리세요. 선생님이 병원 가자.
아, 짜증나. 아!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내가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아, 짜증나. 너 <laughs>
다시 해봐.
너무 예쁜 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뭐 하는 겁니까? 지금 이거 실화예요?
아, 예쁜 척 하는데 왜 그러세요?
아, 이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엄마, 나도 잘할 수 있어, 봐봐. <laughs> 왜? 이게 바로 너 엄청 멋진 너의 탄생. 그래, 그게 바로 너야. 예쁜 척하네.
거울, 거울 좀 닦아야겠어.
<laughs>
아, 저리 가! 진짜.